자동차세 그냥 내면 호구입니다. 할인 받고 선물 받고 내시기 바랍니다. 네, 자동차세 그냥 내면 세금 할인 없이 그냥 그대로 내게 됩니다. 이득될 것이 없어요. 그런데 1월 31일까지 연납을 신청해서 연납하면 할인을 받습니다. 이 연납이 뭐냐? 원래 자동차세 이거는 뭐 6월, 12월 이런 식으로 나눠서 내는데 그냥 1월 달에 한 번에 이렇게 쫙 내버리면은 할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1월 31일까지 내야 됩니다. 2023년에는 7%까지 할인해 줬어요. 옛날에 잘 나갈 때는 뭐 10%까지 할인을 해준 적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게 계속 할인율이 떨어지면서 2024년에는 5%만 할인을 해줍니다. 나중에 뭐 다음에, 다다음에는 이거보다 할인율이 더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5%면은 그나마 괜찮으니까 지금 5%라도 할인 받아서 납부하시기 바랍니다. 단 1월은 기간에서 제외됩니다. 왜냐면 1월 31일까지 납부니까 1월은 기간에서 제외되기 때문에 5% 할인이라고 해도 그 1월 달을 빼고 나면은 실질적으로 4.58% 할인이 되는 겁니다. 납부할 금액의 4.58%가 할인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겨우 4.58%냐 라고 하실 수가 있겠는데 지금 고금리임에도 불구하고 네이버에서 검색해보면 은행 최고 예금 이자가 4.12%입니다. 네, 기본 금리는 연 3%대인데요. 각종 상품 가입을 하거나 또는 뭐 주거래 은행으로 설정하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우대금리 조건을 갖추어야만 4%가 겨우 넘어갑니다. 그것도 4.1%대가 최고랬죠? 근데 할인을 4.58% 해준다 하면은 이거 큰 거죠. 자기가 주식으로 뭐 매년 5% 이상 이익을 볼 수 있는 투자자가 아닌 이상 이거 할인 큰 거기 때문에 연납 신청하는 게 좋습니다. 네, 연납 신청은 어떻게 하는 거냐? 기존에 신청하신 분은 연납 신청하라고 지로용지가 계속 올 거예요. 그런데 연납 신청을 한 번도 해보시지 않으신 분은 이 위택스라고 네이버에 검색하신 후에 홈페이지에 방문하시면 됩니다. 위택스 검색해서 들어가신 이후에 여기 빨강색으로 표시된 데 있죠? 자동차세 연납 신청을 클릭해서 정보 입력하고 신청하시면 됩니다. 1월달 안에 신청하셔야지 1월달 안에 납부를 할 수 있겠죠? 자, 신청을 다 했다. 또는 나 원래 이거 신청해놔서 매달 이렇게 지로용지를 받는다 하면은 이 지방세 납부 버튼을 누르고 납부를 하시면 됩니다. 이 지방세 납부 버튼을 누르면은 뭐가 있냐? 그 지로용지 받았잖아요. 그죠? 그 지로용지 여기 밑에 빨간색 표시된 부분에 전자납부 번호라는 게 있습니다. 이 전자납부 번호를 여기다가 입력을 해서 자기가 카드를 선택해서 납부하면 되는데요. 이때 카드 사용이 또 중요합니다. 지금 이 연납은 할인을 받은 거잖아요. 근데 카드를 잘 이용하면 내가 선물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네, 가장 혜택 좋은 게 바로 카카오뱅크와 카카오페이를 활용한 결제 방법입니다. 내가 카카오뱅크가 깔려있다. 그럼 그 어플을 통해서 응모하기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응모하기 버튼을 어떻게 누르냐 라고 하시는데 카카오뱅크 들어가신 후 가장 오른쪽 아래 점점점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게 있을 거예요. 그걸 누르십니다. 그 다음에 이벤트라는 메뉴가 있어요. 이벤트 누르시면은 가장 첫 화면에 자동차세 결제하면은 뭐 혜택 증정 이런 게 뜰 겁니다. 그거 누르셔서 응모하기 누르시면 됩니다. 네. 그 이후에 카카오페이 체크카드로 자동차세 결제를 하면은 무조건 100% 이마트 상품권 5,000원을 지급받습니다. 단 10만원 이상이 결제돼야 돼요. 참고로 누적입니다. 누적. 그래서 나 자동차세 얼마 안 내는데 하면은 뭐 가족 거 대신 이 카드로 납부해서 10만원 넘기면은 이마트 상품권 5,000원 무조건 받는 겁니다. 제가 카카오뱅크는 있지만 카카오페이 체크카드가 없는데요 라고 하시면은 어차피 카카오가 다 연동돼 있으니까요. 카카오페이 어플 다운받으시거나 카카오 통해서 카카오페이 어플 이용해서 이 카카오 체크카드, 카카오페이 체크카드 발급 신청하시면 됩니다. 1월 31일까지 얼마 안 남아서 카드 받는데 오래 걸릴 것 같은데요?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그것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물 카드 받기 전에 그 카드로 이미 신청했는데도 그 어플상에서 결제가 가능합니다. 네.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공유시, 이거 이벤트를 공유하면은 추첨해서 5,000원 상품권을 또 더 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꼭 응모해 보시기 바라고요. 네, 다음으로는 네이버페이를 통한 결제가 있습니다. 네, 네이버페이를 통해 결제하면 네이버페이 5,000원을 지급을 한다는데 이거는 1만 명 추첨입니다. 무조건 다 주는 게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나 못 받았는데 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1만 명 추첨해서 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혜택도 좋은 게 뭐가 있냐면은 롯데카드가 있습니다. 네, 롯데카드 50만원 이상 결제하시면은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한 잔 기프티콘으로 지급한다고 합니다. 이거 50만원 어떻게 채우냐 라고 하실 수 있겠는데 가족 거 대신 결제하시면 됩니다. 왜냐면은 이것도 누적이 돼요. 근데 누적이 되는데 가장 중요한 점은 그냥 긁으시면 안 되고요. 롯데카드 홈페이지나 어플 통해서 반드시 사전 응모 신청하신 이후에 응모 버튼 누르신 이후에 결제하셔야 됩니다. 1월달 안에만 내 거 결제하고 뭐 가족 거 결제하고 해서 50만원 누적되어서 넘기면은 이거 받을 수 있으니까요. 앞에 뭐 카카오뱅크 카드가 가장 혜택이 크긴 하지만 나 카카오페이 카드가 없다. 나 네이버페이는 추첨이기 때문에 내가 받을 확률이 적을 것 같다 하시는 분은 롯데카드로 누적 50만원 이상 해서 스타벅스 커피 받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KB 직장인 보너스 체크카드가 있습니다. 그냥 KB카드면 안 되고요. 이거 KB 직장인 보너스 체크카드만 됩니다. 10만원 이상 결제하시면은 7,000원 캐시백 된다고 하고요. 단 전월 실적이 충족되어야 합니다. 근데 이거 보고 새로 만드실 분도 있으시잖아요. 그 신규 회원은 전월 실적 충족이 안 되더라도 5,000원 정도는 캐시백이 된다고 합니다. 자, 그 외 카드는 혜택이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우리 카드 5만원 이상 결제 시 2, 3개월 무이자 할부고요. 삼성카드도 혜택 똑같습니다. NH농협카드는 5만원 이상 결제 시 2개월에서 4개월을 무이자 할부로 해주고요. 수협카드도 마찬가지입니다. 광주카드도 마찬가지고요. 그럼 나머지 카드는 뭐냐? 나머지 카드는 부분 무이자 할부를 진행합니다. 이자 일부는 너가 내고 이자 일부는 내가 카드사에서 내줄게. 이런 시스템인데요. 딱히 혜택이 그닥 크지 않기 때문에 잘 찾아보시거나 아니면 카드사에 전화 넣으셔서 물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냥 내지 마시고요. 할인 받고 선물 혜택 받고 세금 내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